저는 개원을 하고 있는 신경외과 의사입니다.
어, 저는 평상시 어, 버스를 운전하고 있는 강신욱.
할머니와 재봉틀에서 일하고 있는 홍민자입니다.
특공 일 군단 칠공일 특공연대에서 파견 나온 김강연 대위라고 합니다.
그렇죠. 쉬는 날, 어, 평상시에 운전을 하고 쉬는 날 나와서 이렇게 봉사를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
It's my job입니다. 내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보건소에서 의사로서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의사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봉사를 함으로써 저에게 사실 얻어가는 게 너무 많습니다. 개인적으로도 행복감을 느끼고 또 제가 의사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고마운 일이기 때문에
군인이란 직업은 현재와 같이 국가 재난 상황에서 최일선에서 싸우는 직업군이라고 생각합니다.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자원하게 되었습니다.
마트 같은 데 가다 보면은 아침에 보면은 너무 사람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안 됐고 꼭 필요한 사람들이 못 쓸 수도 있잖아요. 정말 나이 먹은 사람들인데도 나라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까 하고 또 어려움 당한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까 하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시민 여러분, 추운 겨울도 지나가듯이 이 사태 또한 지나가리라 믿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힘내시고.
국가적으로나 많은 의료인들이 치료를 잘하고 있고 또 방어를 잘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러한 것들은 지나가게 돼 있고,
현재 많이 어지럽고 어려운 시국이지만 이렇게 다 같이 열심히 힘을 합쳐서
우리가 어려운 일을 참 많이 겪었잖아요. 우리가 나이 먹은 사람들이기 때문에. 그렇지만 또 어려운 일 뒤에는 또 좋은 일이 또 많이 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 어려운 일을 헤치고 나가면은 더 좋은 일이 더 많이 있을지 않을까.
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 없다.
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 없다.
코로나는 코로나는
우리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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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길 수 없다.
우리를
파이팅!